모든 영상에 소개하는 내용들은 각자의 판단에 맡깁니다. LeeAce 채널은 항상 모든 영상에 있어서 유료로 하는 것들은 신중하게 결정하시는 것이라고 말씀드립니다. 아울러 무료로 하는 것들 역시 각자의 판단으로 선택해서 결정하시는 점이라는 것을 강조드립니다. 안녕하세요, LeeAce입니다. 자, 여러분들 이번 시간은 파이코인 랭킹 1위 지갑 1억 5480만 개 파이를 보유 중입니다. 영상을 한번 끝까지 보시면서 어떤 내용들이 있었나 살펴보는 그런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바로 한번 시작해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랭킹 1위. 야, 여러분들 랭킹 1위 하면 어때요? 굉장히 웅장할 것 같은데 진짜 웅장합니다. 저 깜짝 놀랐어요. 이렇게 수량이 점점 많아질 줄 몰랐고, 우리가 한 4월 말 정도? 제가 4월 말 되기 한 일주일 정도, 4월 한 23일 정도에 그 어느 트위터에서 가서 보니까 4천만 개가 넘는다라는 개인 지갑이 있다라는 게 최초 확인을 했어요. 그래서 제가 이걸 파이스캔에서 확인해 보니까 랭킹 1위의 지갑이 당시에 한 12위 정도에서 13위 정도 됐던 것 같아요. 이 당시에 지갑은 4천만 개 정도였는데 이게 출처가 어디냐, 3, 4천만 개 정도 있는데 이 출처는 다 OKX 거래소에서 뭔가 옮겨지는 듯한 그런 느낌이라 할까요? OKX에서 뭔가 물량을 가져서 물량 빼오기 같은 느낌. 그래서 이 지갑을 갖다 당시에 얘기할 때 추정상 개인의 지갑이라고는 하는데 실제로 이게 OKX 지갑이 리뉴얼 되는 거 아니냐라는 부분과 바이낸스 지갑이 아니냐라는 부분, 아니면은 이게 코어팀 지갑이 아니냐라는 부분, 이렇게 세 가지로 좀 생각을 해봤는데요. 왜냐면 적어도 절대 개인이 될 수 없는 이유는 4천만 개씩이나 파이를 가지고 있다? 야, 이거 이렇게 될 수 있나? 이런 생각을 한번 해보는 거예요. 그래서 한번 요 내용을 좀 살펴볼 건데, 일단 파이 네트워크는 지금 보면은 제가 요거 5월 13일 4시 반 정도 기준으로 찍는 영상입니다. 이 움직임은 딱히 이 시간 단위로 봤을 때 크게 오르는 건 없어 보여요. 일단 파이네트워크의 순위는 21위까지 떨어졌고 가격은 1.1달러 수준에서 왔다 갔다 하고 있는 이 모습을 볼 수 있죠. 7단계나 내려갔습니다. 그렇죠? 원래 약간 시바이누 거의 왔다 갔다 막 이 정도 거의 역전한다 안 한다 여기까지 갔다가 가격이 많이 떨어져서 지금 1.1달러에서 머무르고 있는 이런 상태입니다. 자, 그런데 그 와중에 일단 움직임들을 보면은 1.1달러 이건 좋은데 거래소의 물량을 일단 checking해보죠. 거래소는 총 2억 8천만 개입니다. 저번에 봤을 때가 피크일 때가 3억 한 6천만 개 정도였다가 지금 수량이 나름 많이 줄어든 상태다라는 걸 우리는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이후 뭐 다른 내용들을 좀 보면은 일단 파이 스캔에서 스캔을 해보면 고래상어 돌고래 뭐 이렇게 있고, 상위의 계정을 한번 봤을 때 지금 여기서 주목해야 될 부분이 이 지갑입니다. 자, 여기 보시면 6위의 지갑이 있죠. 6위에 이렇게 돼 있는 지갑. 보통은 파이의 재단 지갑이거나 뭐 liquidity reserve 지갑에서 reserve 지갑이면은 이런 식으로 표시가 돼요. 이거는 어쨌든 코어팀에서 추적이 가능한 그런 지갑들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나머지 지갑들 뭐 게이트 거래소죠. 비트겟 거래소죠. OKX 거래소죠. 그 다음 MEXC 거래소죠. 이 거래소의 지갑마저도 지금 다 씹어먹고 역전을 해버렸어요. 원래 MEXC보다 조금 많은 정도의 수준이었는데 OKX가 약간 위쪽에 있다가 좀 확 아래로 내려오면서 OKX 물량을 싹 다 뺏어오는, 지금 그래서 1억 5480만 개다 라는 거를 우리가 좀 볼 수 있는데, 그렇다면 이 지갑은 언제 어떻게 매입을 하냐. 자그마치 여러분들 가격만 보더라도 야, 이게 얼마입니까? 이거 뭐 계산도 안 되는데, 와, 1억 6874만 달러다. 이거 뭐 금액으로 계산하면 와, 2399억인데 여러분들 설마 아직도 이걸 개인 지갑이라고 판단할 수 있을까요? 개인이 2399억 가지고 있을 수 있나요? 와, 이건 거의 웬만한 우리나라 탑부자 정도 되는 수준의 그런 느낌인데요. 와, 거의 우리나라 탑100 재벌 정도의 수준은 되지 않을까 생각은 드는데, 뭐 어쨌든 간에 이게 개인일 가능성은 굉장히 낮다는 거예요. 웬만한 기업 CEO들이 한 1조 단위 정도가 되는데, 그죠? 그렇게 생각해보면 상당히 그래도 많은 금액이다라는 걸 느낄 수 있어요. 일단 6위 이 지갑에 대해서 좀 더 한번 세분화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여기 보시는 것처럼 진짜 내 두 눈을 의심하지 않을 정도의 1억 5480만 개를 가지고 있다라는 걸 볼 수 있는데요. 지금 보면은 단위가 막 1670만 개, 1661만 개, 7000만 개가 OKX 지갑 이렇게 돼 있죠. 여기서 지금 요 지갑으로 옮겨져서 이 지갑이 지금 보관이 돼 있는 이런 상태입니다. 근데 정황상 봤을 땐 계속 OKX만 있다 보니까 사실 이게 OKX가 아닐까 생각이 들면서도 Gate.io도 간간히 이런 작은 수량들이 뭔가 움직임이 있어요. 근데 주로 크게 크게 거래가 되는 곳, 크게 크게 뭔가 이 transaction이 찍히는 곳은 OKX 거래소에서 뭔가 이게 옮겨지고 있다라는 걸 우리가 살펴볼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상당히 크구나 이게, 그죠? 이렇게 생각을 해볼 수는 있는데 일단 현재 상황은 이렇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일단 이 수량들이 그렇다라는 건데, 일단 상당히 저는 이걸 보면서 만약에 이게 진짜 개인 지갑이라고 한다면 아마 놀라운 결과를 초래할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봐요. 왜냐면 이런 수량이 나올 수가 없어요. 사실 쉽게 나올 수가 없는데 이런 수량이 나왔다라는 것은 만약에 개인이면 진짜 장난 아닐 것 같아요. 그죠? 근데 그럴 확률은 좀 적어요. 제가 볼 때는 코어팀 지갑 아니면은 이게 다른 거래소의 지갑, 뭐 요 정도로 좀 판단하고 있어요. 왜냐면 이게 OKX 거래소는 또 아닌 것 같다라고 판단했던 거는, 자, 보시면은 원래 OKX가 2천 몇백만 개까지 줄었어요. 그래서 저는 생각이 뭐냐면 만약에 이게 OKX 지갑이다 치면은 계속해서 줄어가지고 뭔가 이 지갑으로 옮겨가지고 뭔가 활용을 다시 하겠구나 생각을 하는데, 아니면 이럴 수도 있죠. OKX 지갑이 이걸 서브 지갑으로 쓰고 얘를 메인 지갑으로 이 이분화시키는 지갑의 과정일 수도 있어요. 옮기는 과정. 아무도 알 수는 없는데 현재는 이런 상황이다라는 걸 우리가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지갑의 움직임, 사실상 개인 지갑으로 알려져 있는 이 지갑이 1위이기 때문에 얘가 만약에 뭔가 거래소로 옮겨진다 싶으면은 일단 긴장을 좀 바짝 해야 될 것 같아요. 팔리는 물량들이 상당히 많지 않을까 싶긴 한데 일단 계속해서 파이가 이 지갑으로 유입이 되고 있다라는 건 상당히 또 우리 입장에서는 긍정적일 수 있다. 이렇게 좀 생각을 하게 되는데요. 일단 이런 부분이 있고, 그리고 뭐 lockup과 관련해 가지고는 일단 뭐 이 수량들, 사실은 이 수량 다 합쳐도 저 수량이랑 비교가 안 될 정도로 저 수량이 엄청 월등히 많다라는 걸 느낄 수 있어요. 월별로만 봐도요, 거의 월별 뭐 한 달치, 한 달치에 대한 거, 그죠? 그 이상, 평균 한 달치에 대한 거 이상으로 많은 수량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저 수량이 계속해서 앞으로도 모아갈 것인지 이 귀추가 좀 주목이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파이네트워크를 여러분들이 열심히 채굴하면서 조금씩 모아가는 거, 이것도 중요하고 가격이 오르는 것도 중요한데 고래 물량들이 어떻게 이동하고 어떻게 움직이는지 사실 그런 것들을 중간중간 checking을 해보는 것도 되게 중요할 것 같아요. 여러분들 1억 5천만 개면요, 웬만한 우리의 pioneer들이 평균 막 몇천 개씩 가지고 있다고 해도요, 예를 들면 1,000개씩만 가지고 있다고 해도 여러분들 이거 몇 명이에요? 10,000명 가지고 있으면은 이제야 1억이 돼요. 그렇죠? 10,000명 가지고 있을 때. 요렇게 한번 판단을 해본다면은 저거 상당히 많은 지갑이죠. 아, 근데 제가 표기를 하면 이거 10만 명, 10만 명. 이건 10만 명이고 1000명 가지고 있으면 1000만이죠. 만이면은. 근데 일단 만이면은 1000만이고, 그 다음에 10만일 때 이렇게 1억이 된다라는 거. 이렇게 보면은 상당히 또 없어 보이기도 하는데 굉장히 많은 숫자예요, 여러분들. 우리나라에서 migration 된 인원 지나가다가 야, 너 migration 했어? 그러면 야, 파이코인이 뭔지도 몰라 이렇게 대답하시는 분들도 많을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일단 이렇게 지금 1억 5,480만 개 저 개인 지갑 있죠. 쟤가 움직임이 앞으로 어떻게 될지, 앞으로 순위가 더 올라갈지 아니면 순위가 좀 떨어질지, 그리고 수량 변화가 늘어나면 상관없는데 이 줄어든다면 조금은 걱정을 하고 긴장을 할 필요는 있어 보인다라는 생각이 개인적으로 좀 많이 드네요. 여러분들이 생각하고 느끼는 이 랭킹 1위의 지갑 어떻게 생각하고 느끼는지, 자, 이렇게 여러분들의 의견 한번 댓글로 남겨주시면 좋겠다라는 말씀 드리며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는 걸로 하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LeeAce였습니다. 감사합니다. 평소에 궁금하셨지만 내가 시도해보기 어렵거나 시간 낭비하고 싶진 않고 새로운 제보를 해주실 분들께서는 아래의 주소로 메일을 보내주시면 제가 해결해드리겠습니다. 단톡방은 유튜브 검색창에 소통창구를 개설했습니다를 검색해주셔서 확인하시면 됩니다. 아울러 채널 멤버십 가입 시 다양한 혜택을 누리실 수 있으니 참고해주시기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